나른한 봄 입맛 제대로 up시켜줄 또 하나의 음식. 종류도 모양도 맛도 다양한 일본 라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본 라면의 맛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그것은? 바로 라면 물기 빼기. 물기를 쫙쫙 털어주세요.
라면은 털어야 제맛이죠.
세상의 모든 라면 내가 턴다. 김기현 달인. 라면 맛으로 유명하다는 이곳. 한눈에 봐도 맛깔스러운 이 라면이 바로 달인표 라면이랍니다. 한 젓가락 넣으면 끊을 수 없다는 달인표 라면. 그 맛이 어떠세요?
Very good.
때문에 달인이 만들어내는 라면의 양 엄청납니다.
면이 굉장히 많네요. 예.
예, 이게 다 하루 나, 다 나가는 거예요.
생라면을 잘 풀어준 다음 팔팔 끓는 냄비로 직행! 이렇게 저어주는 게 첫 번째 단계.
아, 이게 지금 몇 인분 하시는 거예요?
총 십이 인분이요.
그리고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 젓가락으로 눌러보기.
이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면이 익었나 확인한 거예요.
예. 아, 그거 어떻게 알아요?
지금 요, 여기하고 여기 보면 줄이 세 개인데 그걸 잘 보시면
예. 예.
잘 익은 면은 이렇게 세 줄이 나타난다는 사실, 덜 익은 면과 확연히 차이나죠? 라면에 세 줄이 나타나는 그 순간까지 열심히 있는 힘껏 저어주는 게 끝인가 했더니만은 요상한 도구로 이렇게 털어주는 과정이 남아있었네요. 털고 털고 또 털고 절도 있는 동작으로 라면에 물기 한 방울 없이 털어주는 게 달인의 기술, 그 포인트 되겠습니다. 물기 쪽 뺀 라면은 진한 국물에 온몸 담궈주시고요. 온갖 채소 고명 올리고 계란으로 마무리하면 달인표 라면 완성!
라면의 탱탱한 맛을 살리기 위해선 물기를 하나도 없이 해야지 돼요.
라면의 물기 제로를 향하여 물기를 잘 털어주면 털어줄수록 탱탱하고 쫄깃한 면발 살아나는데요. 그런데 달인, 도구는 뭐예요?
아미라고 하는 건데요.
예, 예.
제가 직접 일본 가서 가져온 거예요. 이런 걸 쓰거든요.
아,
다른 데서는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많이 나죠.
달인과는 확연히 다른 도구, 정말 그런지 확인 들어갑니다. 서울의 또 다른 라면집, 생라면을 털어주는 건 여기서도 똑같고요. 이제 털어줄 차례! 젓가락으로 휘젓는가 했더니 양손으로 있는 힘껏 털어주시네요. 또 다른 라면집도 마찬가지. 역시나 달인과는 다른 도구를 이용해서 온몸 다해 있는 힘껏 털어주십니다. 달인은 오른손으로 한 번에 다다닥. 반면 다른 라면집에서는 일 인분만 들어가는 도구 이용해서 온 힘을 다해 털어주고 있었습니다.
요령이 뭐예요, 요령이?
요령이 이렇게 물을, 물살을 가운데로 모아요.
예.
이렇게 회오리로.
예.
이렇게 회오리 모아서 이렇게 또 올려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치면서 삼백육십 도 회전을 시키면서 회오리를 만들어서 가운데로 모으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회오리를 두 번 만들어준 다음 삼백육십 도로 돌리면서 털어주면 라면 일 인분이 말아지는데요. 인정사정 없이 털어지는 물기 보이시죠?
달인의 기술로 물기 잘 털어진 라면은 국물이 진하게 스며들어 라면 맛이 더욱 깊을 뿐 아니라 더욱더 고소하고 담백하대요. 여기서 달인의 기술 하나 더! 라면의 물기를 잘 털어내는 것뿐만 아니라 라면의 양을 정확하게 일 인분씩 말아내는 겁니다.
잠깐만요. 아, 이게 딱 일 인분이에요?
예, 정확하게 일 인분이에요. 이렇게 털다 보면 정확하게 와요, 감이.
예. 음.
의심스러우시면 저걸로 한번 재보셔도
안 그래도 가만히 있을 제작진 아니거든요. 직접 재보기로 했습니다. 과연 일 인분의 양 똑같을까요? 첫 번째 시도! 잘 털어준 다음 걷어낸 일 인분의 양은 이백사십 그램. 이번엔 두 번째 시도! 물기 쫙쫙 걷어내고 조심스레 올렸는데 이백사십 그램 똑같네요. 자, 마지막 시도! 이번에도 정확히 이백사십 그램을 맞춰야 하는 상황. 하지만 아쉽게도 이백삼십 그램.
하나가 틀렸어요.
뭐 그 정도쯤이야, 서비스로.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는데 십 그램 정도야 뭐.
남들과 다른 자신만의 방법으로 라면의 맛을 지켜가는 달인. 앞으로도 그 마음 변함없으시길 바랍니다.
십칠 개월 된 딸 하나 있는데 잘 키우고 제 이름으로 된 라면집 하나 차리는 게 제 꿈입니다.
네. 네. 아.
They were playing our song. Hadn't heard it.